민의를 대변해야 할 지방의회, 하지만 파행의 각종 구설수로 지방의회 무용론이 나올 정도입니다. 유독 바람잘 날 없던 공주시의회에서 이번엔 예산안 심사 과정 중 의원이 난동을 부리는 일이 벌어졌습니다. 해당 의원은 혈세 낭비를 막기 위한 행동이었다고 이해할 수 없는 해명과 함께 사과했습니다. 이교선 기자입니다.
지난 팔 일 공주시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자유한국당 이창선 의원이 탁자 위에 있는 유리를 깨서 바닥에 던집니다. 또 한 손에 유리 조각을 들고 호통을 치는 등 두 시간 가까이 난동을 부렸습니다. 자신이 전액 삭감한 중학교 태권도부 예산이 되살아난 데 항의한 건데 동료 의원이 다치고 다른 의원들이 말려도 막무가내였습니다.
그 의사봉을 아예 뺏어왔어요. 아예 갖고 와서 자기 자리에다가 놓고 이걸 못 치게. 의사봉으로 유리를 깨갖고 그 유리를 깨진 거를 가지고 막 이빨로 내가 그러면 내가 이건 우리 아버지 돌아가시고 우리 아버지가 와도 나는 이건 절대 양보 못해.
파문이 커지자 이 의원은 항암 치료 중 감정 기복이 있었다며 다음 날 본회의에서 사과했지만 여당 독주와 혈세 낭비를 막기 위한 행동이었다는 해명을 내놨습니다.
시민들이 우리 혈세를 어떻게 하는가 알아야 될 방법이 없잖느냐. 나 이걸로 알려지겠다. 왜? 시민들은 알 권리가 있으니까 이 과격한 거는 미안하고 그다음에 의원과 시민들한테 사과를 드립니다.
해당 학교 태권도부 학부모들은 지역 태권도계 원로인 이 의원이 특정 학교를 표적 삼아 예산 삭감에 나섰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
예산이 끊어지면 그 학교에서 그 태권도부 자체가 없어진대요. 작년부터 계속 여, 이, 그 연결된 문제라 저는 감, 개인 감정이라고 봐요. 개인 감정의 어, 갑질, 본인의 권력으로 인한.
이 의원에 대해 징계 요구안이 제출된 가운데 시민단체도 더 이상 솜방망이 처벌은 안 된다며 재발 방지를 요구했습니다.
그 민의 전당인 시의회에서는 대화와 토론 그리고 이제 타협이라고 하는 민주주의 기본 원칙이 지켜져야 되는데 어, 물리적인 어떤 폭력이라든지 기물 파손이 벌어졌다는 점에 대해서는 어, 그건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
버젓이 가족업체를 홍보하는 명함을 돌려 의원직 상실 사태까지 발생한 공주시의회. 각종 파행과 구설수에 지방의회를 바라보는 주민들의 눈총이 더 따가워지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교선입니다.